이해가시죠?
네.
내가 여기서부터 흔들었단 말이지. 여기까지 흔들고 꼬리를 흔들고, 꼬리를 흔든다는 거는 이거 쥐꼬리처럼 그 소리만 죽이고 이렇게 꽁망꽁망 하면 되잖아. 그걸 공식으로 하란 말이지.
네.
이렇게 된 곳이 군데군데 많이 나와. 그러면 그 비브라토만 지켜줘도 비브라토 빵점은 안 맞아요. 아이고, 죽겠네. 요거 요거 요거. 파솔파도 꺾는 거잖아. 지며 울며 이게 꺾는 거잖아. 가수가 울며 이건 안 선지 왜 선지 만 선지 난 몰라. 봐. 이거잖아. 파솔파잖아. 근데 파솔파가 아니에요. 뭐라고 그랬어? 바로 반음이라고 그랬잖아.
샵, 솔샵,
소, 파샵이지.
파샤, 파샤,
파야 파샵이.
파샵. 응.
파이, 파샤.
이것도 파샵이지만 파에 요, 여기 속에 숨은 거 있어. 요거 뒷구리 옆구리 찌르는 거 요거. 요게 파샵이야. 요거 요거. 요 미 바로 옆에 있는 거.